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수경 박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배우자의 외도와 관계 중독을 치료하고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상담의 유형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그 심리 안정과 위로를 위한 상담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어떤 심리학을 배우고 심리 상담을 공부해가지고요, 어떤 그럴듯한 말로다가 이렇게 이제 상담과 조언을 하는 상담들이 있어요. 이런 상담들은 절대 피해야만 합니다. 이 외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심리 안정과 위로는 기본적인 거겠지만은, 외도 상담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현재는 너무나 아프고 힘들지라도요, 이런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를 해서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외도 상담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, 어떤 그 상담에서 위로를 해주는 그런 상담을 한다던가, 아니면은 그 관계 중독에서 이제 외도를 한 배우자에게 그 무조건 위로를 해줘야만 치료를 된다거나 이런 식의 상담들은 더 큰 그 마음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그 위로나 어떤 이런 그 용서를 구하거나 이런 것들은 필요하겠지만, 그런 위로와 용서도 구하는 어떤 시점들, 서로 주고받으면서 회복으로 끌고 가는 그런 시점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심리안정을 위한 위로, 그 다음에 무조건 용서를 통해서 그 외도를 한 배우자가 무조건 상처받은 배우자에게 이제 맞추면서 그 위로를 해준다거나, 아니면은 이제 상담자가 그럴듯한 말로 포장을 해서 위로를 해준다거나, 이런 것들은 관계 중독과 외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겠지만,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말로 하는 상담은 절대 받으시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이제 심리와 상담을 공부한 사람들이 주로 하는 방식이요, 말로 대화로 주고받는 상담을 하게 됩니다. 자, 일반적인 어떤 마음의 상처는 말로 대화로 주고받는 상담을 할 수 있고 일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, 이 외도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그런 그 치료적 상담, 그 다음에 어떤 관계 중독을 치료하는 치료적 상담은요, 말로 하는, 그리고 말로 다 그럴듯한 조언을 하는 이런 트라우마들은 절대 이런 상담들은 트라우마를 절대 치료할 수 없다라는 거 반드시 아셔야만 합니다. 자, 이 외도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그런 어떤 그 상처받으신 분들의 그 머릿속에서는요, 실시간으로 수도 없는 그 생각에 의한 정신적 스트레스가 올라왔다 내려왔다 막 이렇게 그 고통의 감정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요. 단순히 상담에 참여를 해서 말을 주고받으면서 일시적인 안정감을 가졌다 하더라도 절대 치료되지 않는다는 거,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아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관계 중독으로 힘들어하는 그 외도를 한 배우자도요. 그 이미 이 생각에 장애가 생겨 있기 때문에 그 위로식, 대화식 어떤 언어를 사용해서 하는 그런 상담들로 치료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거 반드시 아셔야만 합니다. 이렇게 위로식 상담을 하면서 그 상처받은 배우자 그리고 상처를 준 배우자가 서로 위로를 하도록 하는 그런 상담, 그리고 언어로 하는 상담, 이 배우자 외도 트라우마와 관계중독 트라우마 치료를 할 때는 절대 하셔서는 안 된다는 거 반드시 아셔야 되고요. 이런 위로식의 트라우마 상담과 어떤 언어로 하는, 말로 하는 그런 트라우마, 그런 상담을 하면서 이혼이나 별거를 이렇게 이제 종용하면서 이제 빨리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담이 진행이 된다. 그러면은 굉장히 이제 부부가 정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기회들을 잃게 되고 더 마음적으로 힘들어지게 되는 원인이 되니까요. 뭐 실제로 그 이혼을 한다 하더라도요. 이 마음이 치료가 되지 않으면 계속 열심히 살아도 행복한 삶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외도 트라우마와 관계 중독을 치료하는 상담은 신중히 이제 생각을 하셔야만 합니다. 너무나 이제 이 외도 트라우마의 고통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혼 또는 외도를 해가지고서 벗어나서 이제 독립적으로 살아라. 뭐 개인의 삶이 중요하지 않느냐, 뭐 즐거움과 재미를 찾아라. 뭐 한마디로 혼자서도 얼마든지 즐기면서 살 수 있다. 뭐 이런 식의 이제 조언들의 상담은 그 외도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과정에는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예, 외도 트라우마가 다 치료가 되고 나서 그때 이제 별거도 생각하시고 이혼도 생각하시고 이제 살지 말지 뭐 아니면 함께 더 행복하게 살지 이런 것들을 결정하시면 행복한 그런 후회 없는 그런 이제 결정을 하실 수 있고, 비록 상처는 받았지만 그 행복한 삶으로 다시 살아가실 수 있게 되는 마음의 단단함을 갖게 되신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외도 트라우마 치료는요, 어떤 상담의 횟수, 그러니까 시간과 횟수를 정해서 하기도 굉장히 힘든 트라우마 치료입니다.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제가 이 상담 치료하는 모든 내용들을 녹음해서 다시 들으실 수 있도록, 예, 생각이 계속 왜곡될 때마다 다시 들으실 수 있도록 다 제공을 하면서 어떤 상담의 어떤 치료의 세션들은 회기수가 정해져 있지만 그 녹취록을 이제 들으면서 상담의 횟수가 정해지지 않을 만큼의 치료들을 끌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 정해져 있는 시간과 정해져 있는 횟수 안에서 이 말로 하는 상담, 그리고 위로를 받는 상담, 예, 그리고 그런 식의 상담을 진행하면서 어떤 이혼과 어떤 별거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빨리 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그런 그 조언을 주고받는 상담 절대 받지 않으시기 받으시면 안 되고, 외도 트라우마와 관계중독 집중 치료 그를 하셔서 원인을 찾아서 행복한 삶으로 회복되시길 기원합니다.